감히 형제의 정랑 따위가 내 명부의 옹주를 제 집에 감금하다니 당장 참수해도 과하지 않을 것이다.
소신의 죄를 차명으로 다스리신다 하셔도 제가 어찌 변명할 입이 있겠습니까? 다만 옹주께서 제 집을 나가신 뒤의 행방은 저 또한 알지 못하는 바입니다.
모른다. 네가 옹주에게 허튼 마음을 품고 일을 벌인 것이 아니고.
만일 제가 옹주자가의 신성과 명예에 단 한치라도 흠을 내었다면 제 스스로 목을 끊어 자결하겠나이다.
하면 대체 옹주가 어디 있단 게요?
모든 인력을 동원해 반드시 찾겠습니다.
밖으로 말이 나선 안 될 것이오.
예. 옹주에게 손을 댄 것이냐?
아닙니다. 절대 그런 바가 없습니다. 그저 최천중을 불러내려 저지른 무리수였습니다.
이런 한심한 놈. 내 보기엔 최천중이 네 머리 꼭대기에 있느니라. 나는 더 이상 쓸모가 없겠다.
대감, 어찌 그러십니까?
옹주가 돌아오지 않으면 너는 모든 책임을 지고 참수가 될 것이다. 널 강화로 보내주는 건 내가 베푸는 최대한의 은혜니라.
대감, 그러지 마십시오. 제가 전부 해내겠습니다. 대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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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감, 제가 전부 해낼 수 있습니다! 대감!
뒷골목 놈들 사이에 오가던 옹주의 폐물을 찾아왔습니다. 혹여 그놈들이 옹주를 잡고 있나 싶어 신문해봤지만 그저 아무것도 모르는 건달들이더이다.
옹주가 직접 내다 팔았는지도 모르지요.
아니 왜? 옹주가 뭐가 부족해 이것들을 팔아 돈을 만든단 말입니까?
그걸 지금 몰라서 묻나. 최천중을 구명하려 그랬겠지.
아, 그래. 옹주가 그자와 정혼을 했었지. 그래, 맞아, 맞아. 흥선군의 자식이 왕이 될 거라 절을 한 도사가 그 최천중 맞죠?
왜? 병학이 너는 그 예언이 제법 마음에 드느냐?
아, 아닙니다. 아니요, 아니지요. 흥선군의 자식이 왕이 된다니. 하하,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런 사이비 점쟁이는 당장 잡아다가 목을 쳐야지.
시끄럽다. 아직 주상은 모르는 듯 싶으니 그 전에 옹주를 찾아야 한다.
예, 아버님. 한강 밑바닥을 뒤져서라도 반드시 찾겠습니다. 반드시.